우주에 있는 모든 것은 복잡하고 신비로운 방식으로 상호 연결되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상반되는 것들이 서로 관련되고 서로를 보완하여 우리가 알고 있는 현실을 무한한 형태와 표현으로 형성합니다. 오백 년 전 성학자들은 이 원리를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이 독특한 기하학적 패턴을 가진 주파수, 진동, 에너지를 기반으로 하고 있음을 인식했습니다. 이는 각각의 생각, 말, 감정이 고유한 주파수를 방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몸이 대부분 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몸 안의 물 분자의 기하학적 구조에 영향을 미치고 따라서 우리 주변의 현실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의 마음은 강력한 실현 도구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바람의 주파수와 맞출 때 우리는 주변의 구조를 형성합니다. 진동과 주파수의 원리는 우주의 본질을 이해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위대한 성학자 니콜라 테슬라는 이 지식을 그의 혁신적인 발명품에 적용했습니다. 진동과 주파수가 어떻게 우리의 현실을 형성하는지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이 힘을 이용하여 우리의 가장 깊은 소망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존재의 본질은 단순한 물질을 넘어섭니다. 깊이 들어가 보면 우주를 그 기원부터 지배하는 패턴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것 중 하나는 미세한 원자부터 거대한 우주 공간까지 어디에나 존재하는 기하학적 형태입니다. 그러나 기하학만으로는 우주의 역동적인 본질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주파수, 진동 및 에너지에 대한 지식을 깊이 파악해야 합니다. 이들은 우리의 현실을 설계하는 진정한 건축가로 작용합니다. 주파수는 진동이 발생하는 속도를 나타내며 특정 기간 내에 완료되는 주기의 수를 나타냅니다. 우리의 광대한 우주에서 가장 작은 입자에서부터 가장 큰 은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은 고유한 주파수로 진동합니다. 심지어 빛도 우리의 눈의 색으로 해석되며 이는 특정 주파수로 구별됩니다. 진동은 이러한 주파수의 결과로 나타나는 움직임으로 지속적인 왔다 갔다의 움직임을 포함합니다. 우리 몸의 각 원자와 호수 표면의 각 파동은 진동을 경험합니다.
이러한 진동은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그 영향은 존재의 모든 차원에서 나타납니다. 에너지는 일을 하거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감각을 통해 경험하는 모든 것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 에너지의 표현입니다. 수세기 동안 이러한 진실은 우리의 제한된 이해로 인해 숨겨져 있었지만 과학과 기술의 발전은 이러한 비밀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기하학적 패턴이 주파수, 진동, 에너지와 함께 우리의 현실의 기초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 이해는 우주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넓힐 뿐만 아니라 우리의 존재에 더 깊고 숨겨진 층을 드러냅니다. 인간으로서 우리는 우리 주변 세계를 관찰하고 이해하며 의미를 부여하는 능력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식이 모든 현실을 포착하고 있는지 묻는 것이 좋습니다. 넓은 범위의 주파수를 포함하는 전자기 스펙트럼은 우주의 엄청난 복잡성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예입니다. 라디오에서부터 의료 진단에 사용되는 엑스레이까지 전자기 스펙트럼은 다양한 주파수 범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우리 눈은 이 스펙트럼의 약 영 점 삼오 퍼센트만을 인식할 수 있는데 이를 가시광선이라고 부릅니다. 빛은 단순히 조명을 제공하는 기능을 넘어섭니다. 실제로 빛은 각기 고유한 주파수로 구분되는 전자기파의 집합체입니다. 이러한 주파수가 우리의 눈에 감지되면 그것은 뇌로 전달되어 뇌는 이를 해석하여 생생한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이미지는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을 구성합니다. 우리의 현실에 대한 이해와 경험은 이 작은 영 점 삼오 퍼센트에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색깔, 형태, 빛과 그림자, 이 모든 요소는 뇌가 주파수를 번역한 결과입니다. 이는 우리가 결코 인식하거나 상상하지 못했던 구십구 점 육구오 퍼센트의 나머지 부분에서 어떤 놀라운 색조나 형태가 존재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우리의 현실은 뇌가 빛의 주파수를 해석한 결과로 구축됩니다. 이는 우리가 세계를 인식하고 경험하는 데 있어서 진동의 중요성을 인식하게 합니다. 우리의 세계가 아무리 복잡하고 광대해 보일지라도 그것은 전자기 스펙트럼의 단지 작은 부분만을 나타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이 스펙트럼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탐구하면서 우주의 광대한 곳에서 어떤 다른 비밀과 경이로움이 발견될 수 있을지에 대한 흥미로운 질문이 생깁니다. 우주의 구조는 우연의 결과가 아니라 정교한 설계의 결과입니다. 여러 문화에서 역사적으로 그리고 자연 그 자체에서 발견할 수 있는 가장 깊고 일관된 패턴 중 하나는 신성한 기하학입니다. 본질적으로 신성한 기하학은 우주의 모든 생명의 기초를 이루는 수학적 패턴, 형태 및 숫자를 연구하는 것입니다. 신성한 기하학의 원리는 일 점 육일일팔에 가까운 비율로도 알려진 황금 비율과 같은 특정 기하학적 비율과 패턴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 비율은 건축, 예술, 심지어는 나무숲의 나선형 배열이나 우주를 채우고 있는 나선형 은하에서도 나타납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고대 문화들은 과학적 이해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신성한 기하학의 패턴과 원리를 인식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집트에서는 피라미드가 이러한 신성한 기하학적 원리를 깊이 이해한 것을 반영하는 정밀한 방향과 각도로 건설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고대 그리스에서는 황금 비율이 신전의 디자인에 통합되었습니다. 신성한 기하학은 큰 구조물에만 국한되지 않으며 전 세계의 종교적이고 신성한 장소에서도 발견됩니다. 널리 알려진 상징 중 하나는 여러 개의 원이 겹쳐져 꽃 모양의 패턴을 형성하는 생명의 꽃입니다. 이 디자인은 이집트에서 중국까지 고대 구조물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여러 종교의 교회와 사원은 종종 신성한 기하학적 상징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두 개의 원이 교차하여 생성된 베시카 피시스는 기독교 미술과 건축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일곱 개의 원으로 구성된 패턴인 생명의 씨앗은 역사를 통해 다양한 문화의 종교적 상징의 일부였습니다. 신성한 기하학은 인류 역사를 통해 존재해온 고대 지식입니다. 고대 사원, 성서, 예술 작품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역사의 태피스트리에 얽혀 있어 우리 조상들이 우주에 대한 깊고 근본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려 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신성한 기하학의 상징은 이 영원한 지혜를 표현하는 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조상들이 이 조용하고 기하학적인 언어를 통해 우주의 깊은 진리를 이해하도록 돕기 위한 열쇠를 남겼으며 언젠가 우리가 다시 그 진리를 깨닫기를 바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주는 각기 독특한 기하학적 패턴을 가진 진동의 연속적인 흐름입니다.
가시적인 소리를 연구하는 과학 분야인 시메틱스는 물이나 모래와 같은 매체에서 다양한 주파수가 정확하고 반복 가능한 형태를 만든다는 사실을 증명함으로써 이러한 아이디어를 뒷받침합니다. 한스 제니는 이 분야에서 선구적인 연구를 수행하며 주파수가 증가할수록 패턴이 더 복잡해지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모니카 갈리아노 박사가 수행한 식물 간의 의사소통에 대한 연구는 식물이 진동을 감지하고 생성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진동은 특정 기하학적 패턴을 나타내며 모든 생명체가 진동의 기하학을 통해 연결되어 있다는 아이디어를 강화합니다. 구체적인 예 외에도 각 숫자와 문자는 고유의 진동을 가지고 있으며 임의의 기호가 아닙니다. 실제로 이들은 우리의 삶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으며 이는 생년월일, 이름 또는 집번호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니라 당신에 대해 많은 것을 드러낼 수 있는 진동 코드입니다. 이러한 코드를 해석하면 더욱 많은 것을 이해할 수 있으며 올바른 지식을 통해 인생과 성격의 측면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해독될 수 있습니다. 테슬라 진동기 사건은 진동과 주파수에 대한 테슬라의 깊은 이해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이 작은 장치는 자명종 시계보다 크지 않았으며 특정 주파수에서 진동을 생성하고 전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어느 날 테슬라는 뉴욕의 실험실에서 진동기를 작동시키고 빔에 맞추어 조정했는데 그 결과 진동이 건물의 고유 주파수와 일치하게 되었습니다. 진동은 빠르게 강렬해져 건물의 기초를 흔들고 주변 지역에 큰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경찰이 출동했고 테슬라는 장치가 큰 재앙을 초래하기 전에 망치로 부수어야 했습니다. 이 사건은 진동의 힘과 이를 적절히 다루었을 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테슬라가 깊이 이해하고 있었음을 강조합니다. 한편 일본의 연구자 에모토 마사루 박사는 이러한 아이디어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를 제공하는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에모토 박사는 물 샘플을 다양한 주파수, 감정, 단어에 노출시키고 물을 얼린 다음 현미경으로 얼린 물의 결정 구조를 관찰했습니다. 긍정적인 감정과 조화로운 소리는 대칭적이고 아름다운 물 결정을 생성한 반면 부정적이거나 불협화음의 주파수는 불규칙하고 혼란스러운 패턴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결과는 감정, 단어 및 주파수가 생명의 기본 구성 요소인 물의 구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영향이 물에 이와 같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생명체와 자연 과정에서 필수적인 구성 요소인 물의 다른 측면에도 유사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추론하는 것이 논리적입니다. 이 실험은 진동과 에너지가 물질, 특히 우리 자신의 몸을 구성하는 물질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강조합니다. 우리 몸은 약 육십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어 우리의 감정과 생각이 우리의 세포 구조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진동, 감정 및 물질 구조 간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고 스스로를 돌보는 방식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생각, 감정, 듣는 음악, 그리고 주변에서 말하는 단어들은 우리 몸의 물 분자 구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실험의 함의는 우리를 우주와 더 깊이 연결시키고 우리 안에 잠재된 힘을 인식하게 합니다. 외부 주파수에 대한 물의 반응은 우리의 몸, 감정 및 주변 환경 간의 밀접한 관계를 강조합니다. 이는 우리의 건강과 웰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강하고 긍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다가 우리의 내부 주파수가 생각과 감정의 형태로 외부 세계와 상호작용하고 우리의 현실 창조에 기여한다는 개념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만약 우리가 실제로 우주와 조화를 이루며 진동하고 있다면 우리는 단순한 수동적 관찰자가 아니라 주파수의 우주적 춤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존재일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단순히 사건의 관찰자가 아닌 의식적으로 우리의 현실을 영향을 미치고 공동으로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과학적 및 영적 분야는 우리의 생각, 말과 감정이 에너지와 주파수를 가지며 이러한 진동이 우리의 물리적 세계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데 동의합니다. 우리 복잡한 신경망은 지속적으로 전기적 발사를 통해 주파수를 생성합니다. 에모토 박사의 물 실험을 고려할 때, 주파수가 그 구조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고려할 때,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우리의 세포 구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 명백해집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감정은 우리를 강화시킬 수 있으며 부정적인 생각은 우리 몸의 분자 구조를 교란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방출하는 진동 주파수는 우리를 영향하는 데 제한되지 않으며 주변 세계와 얽혀 있으며 연못의 파동과 같이 상호작용하거나 강화되거나 서로 상쇄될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으로 우리의 현실을 창조하거나 영향을 준다는 믿음의 기초를 이룹니다. 이 맥락에서 인간의 마음은 우리의 현실을 형성하는 거대한 표현의 초고속 컴퓨터로 묘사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의도와 명확성에 맞춰 정렬되면 특정 주파수에 맞춰지는 라디오를 조정하는 것과 유사하게 조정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현실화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욕망, 포부 및 목표와 일치하는 주파수에 지속적으로 조율함으로써 우리는 이러한 에너지들과 공명하게 되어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조율은 믿음, 의도 및 감정을 포함한 복잡한 과정입니다. 단순히 새로운 현실을 생각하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결과에 대해 강하게 믿고 그 결과의 주파수에 녹여내야 합니다. 한번 비전을 확고히 믿고 그 감정과 생각으로 적신 것처럼 우리는 강력한 주파수를 방출합니다. 이 주파수는 자석처럼 작용하여 동일한 조화에서 진동하는 상황, 사람 및 경험들을 끌어들입니다. 우주는 그 광대한 지능으로 이러한 주파수에 반응하며 때로는 기적적으로 보이는 현상을 만들어냅니다. 정신적 현현의 힘을 진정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의식, 마음 챙김, 그리고 인내력을 키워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타고난 힘을 인식하고 우리가 발산하는 주파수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욕망과 조화를 이루는 주파수를 유지해야 합니다. 낮은 진동을 가진다고 해서 당신이 더 나쁘거나 좋은 사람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또한 더 진화했거나 덜 진화했다는 의미도 아닙니다. 이는 단순히 당신이 다른 방식으로 진동할 도구를 가지고 있지 않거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낮은 주파수 범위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진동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과 그것이 오직 당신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고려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진동을 높이는 것은 지속적이고 개인적인 과정입니다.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실천 방법으로는 정기적인 명상, 의식적인 호흡 운동, 매일 감사 표현하기, 친절한 행동 실천하기, 자연과 연결하기, 건강하고 영양가 있는 식사하기, 그리고 긍정적인 관계 육성하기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각각의 실천은 당신의 진동 주파수를 높이는 데 기여하여 당신을 우주와 더욱 조화롭게 정렬시킬 수 있습니다. 변화는 인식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자신의 진동과 주파수의 힘을 인식함으로써 당신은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탐구하고 질문하고 우주의 신비와 그 안에서의 당신의 위치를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진동을 높이는 여정은 자기 발견과 개인적 성장의 흥미진진한 모험입니다.